주택시장이 안정됩니다. 실제로 투기가 억제가 되니까. 그 다음에 구입자의 위험 부담이 감소하고 시장 주도권도 누가? 소비자가 갖게 되는 거죠, 이제. 그죠? 주택 건설 자금의 비용은 근데 증가한다. 왜? 그죠? 요 공급자 입장에서는 비용이 증가하겠죠. 건설 자금에 대한. 그 다음에 주택 구입 자금을 일시 지불로 인한 목돈 마련의 부담이 있어요. 구매자 쪽에서는. 요거는 공급자 입장이고 요건 구매자 쪽이고. 그 다음에 요것도 중대형 위주의 공급이 이루어질 것이다. 후분양도. 그죠? 요것도 수익을 내야 되니까 더 절실하죠, 얘네들이. 그래가지고 자금력이 약한 건설업체는 돈이 없으면 이제 건설 아예 시작도 못해요. 그러니까 대형 건설을 삼아나면서 독과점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. 아셨죠? 오케이. 그래서 요 정도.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 표를 보고 비교해서 요걸 비교하면 됩니다. 한번 비교해 보자고요.